자, 13번. 아래 그림과 같이 서로 직교하는 직선도로에서, 그럼 여기 X축이라고 보고 Y축이라고 보는 거야, 그냥. 직선도로에서 2, 5만큼 떨어진 A 회사가 있고, 그럼 여기는 2,5가 되는 거야. 안 보이네요. 빨간색으로 할게. 여기 2,5가 되는 거야. 근데 A에서 루트 5만큼 떨어진 도로 위에 B 공장이 있다. 여기에 B 공장이 있대요. 근데 A 회사는 두 공장 B, C를 차례로 거친 후 C는 어디 있어? C가 여기 있네요. A로 회사로 돌아오는 거리가 최소가 되도록, 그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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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요 세 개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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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도록 C 공장을 도로 위에 세웠대. 이때 A를 출발해서 B, C를 순서대로 지나서 A로 돌아왔을 때까지의 총 이동거리를 구하시오. 총 이동거리. 총 이동거리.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풀까요? 총 이동거리니까 대칭을 시켜야겠네, 열심히. 자, 이 길이가 루트 5로 고정이야. 그럼 얘는 대칭을 이렇게 시켜서 이 길이가 이렇게 해서 루트 5가 되는 거야. 그치? 맞죠? 그렇게 세팅을 하는 거야, 여기다가. 그럼 얘는 지금 여기가 2, 몇이 되는 거야? 얘는 할 필요가 없나요? 할 필요가 없어 보이기도 하고. 빠르게 확인해 볼게, 잠깐만. 그냥 루트 5가 되게끔 세팅만 해주면 되겠다, 그냥. 이건 할 필요가 없네요. 그냥 여기는 이 길이가 몇이야? 피타 쓰면? 여기 2고 루트 5니까 여기 길이 1이잖아, 그치? 그리고 여기 1이잖아. 근데 여기가 0,5 아니에요? 여기가 0,5? 맞지? 그럼 여기는 뭐가 돼? 0,4가 된다. 이건 알 수 있죠, 그치? 자, 그러면 일단 얘는 고정이잖아. 루트 5로 고정. 그럼 얘는 볼 필요가 없는 거야. 나머지 이 빨간 두 개만 봐. 빨간색 두 개. 여기 지울게요. 그냥 볼 필요 없으니까. 자, 빨간색 두 개만 봐봐. 이 길이가 딱 최소가 돼야 돼. 그럼 뭐 하겠어? 당연히 얘를 대칭 이동하겠죠, 그치? 반대로 대칭 이동을 하면 요 점이 여기로 와서 한 2, 마이너스 5로 왔다고 칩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어버려야지. 어떻게 이어? 잘 보이는 색이 뭐가 있을까? 주황. 자, 여기서 이렇게 이어서 C가 어디 있으면 되는 거야? 여기 있으면 되는 거야. 그럼 그림이 이렇게 나오겠죠. 이 주황색 두 개가 제일 짧다 이거야. 돼? 그럼 주황색 두 개 합은 여기다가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니까 X끼리 빼주면 2고요. 그럼 제곱하면 4가 되고 Y끼리 빼주면 마이너스 9니까 제곱하면 81이 되겠지. 그럼 루트 85죠. 그치? 근데 봐봐. 내가 왜 아까 했던 빨간색을 지웠어? 이 파란색으로 할게 이번에. 얘를 왜 지웠어 내가? 얘는 고정이잖아요. 우리가 대칭이동해서 풀 때는 여기 움직이는 점이니까 걔를 바꿔도 되는 거야. 근데 여기 B는 고정이잖아. 그치? 그럼 움직이면 안 된다고요. 그래서 얘는 빼고 얘는 고정으로 냅두고 일직선이 되는 상황이 지금 이 주황색 두 개밖에 없다. 그러니까 B지점 구하고 여기 대칭점 A'라고 하면 그 점을 구해서 이어버리면 X축이랑 만나는 그 점을 C라고 하면 딱이다. 이렇게 판단해야 돼요. 알겠지? 자, 그럼 하여튼 요 길이가 주황색 길이가 80, 루트 85고 그 다음에 얘는 고정이잖아. 그치? 그래서 총 거리 L이라고 하면 얘는 루트 85에다가 루트 5를 더한다. 얘가 답이네요. 그래서 몇 번에 있니? 1번에 있죠. 1번에. 오케이?